농부 시인으로 알려진 서정홍님의 나는이라는 시를 한번 같이 나누겠습니다. 누가 나 대신 들녘에서 땅을 갈고 있습니다. 누가 나 대신 공장에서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누가 나 대신 땡볕에서 집을 짓고 있습니다. 누가 나 대신 도로에서 길을 닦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날마다 구수한 밥을 먹고 날마다 따뜻한 옷을 입고 날마다 편하게 잠을 자고 날마다 길을 걸어갑니다. 누가 나 대신 이른 아침, 이른 새벽부터 밤늦도록 때론 밤을 꼬박 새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겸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존과 행복의 원인을 누군가에서 찾는 감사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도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 되겠다는 보이지 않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냐. 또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노력하고 도와주는 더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누군가를 위해서 보이든 보이지 않든 손길을 내밀고 또 땀 흘려 수고하겠다는 그런 귀한 마음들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촌 한 주민으로서 사람들과 세상에 기쁨과 유익을 주며 살겠다는 귀한 마음들을 가지고 아름다운 인생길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유의 시를 신앙적으로 조금 각색을 했습니다. 누가 나 대신 모진 고난을 당했습니다. 누가 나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죄사함 받았습니다. 구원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누군가 지금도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말한 누가는 누구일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분은 바로 고난받는 종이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고난받는 종이다. 이사야에서는 이렇게 대답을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대답을 주고 계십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사야의 고난받은 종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귀한 사실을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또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인생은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까? 예수님 없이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잘 사용하는 말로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없이 살 수 없다는 고백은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 없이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밥 먹여주냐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랑으로 계속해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전도 대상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앙인들 중에도 예수님 없는 듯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혀 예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살아가는데 뭐 거침이 없습니다. 어려움과 손해가 있으면 쉽게 외면합니다.
닮으려 하거나 자랑하는 일에 힘을 내지 않습니다. 그저 성경에서 신앙 고백하면서 찬송 중에 기도의 마지막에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볼 뿐입니다. 예수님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렇게 살아가는 신앙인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필요 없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나서도 예수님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자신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어떨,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얼마나 귀한 자리를 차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며 신앙과 삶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시면요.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신앙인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죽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는 실은 누가 달려야 합니까? 죄인들이 달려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이 달려야 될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습니까? 죄인들의 죄를 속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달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내가 달려야 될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내가 달려야 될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셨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내가 죄속함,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나의 옛사람, 죄로 인해 살고 있었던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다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죄인인 우리가 특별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피로 맺은 관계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서 죽으셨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 피가 죄인인 나를 위해 흘리셨다라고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가 생명 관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 관계에서 예수님이 빠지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 없이도 살 수 있습니까? 묻는 것입니다. 생명 관계인데 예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삼 장 일 절 말씀 보시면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진짜 신앙인은 예수님과 함께 살리심을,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 사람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그 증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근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듯이 다시 살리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린도전서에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들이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로 계속해서 부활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내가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러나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했을 때 그것을 믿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자들도 펄쩍 뛰며 반대했었고 뭐 부활에까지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사실이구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셨다, 이 말씀이 사실이구나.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셨다는 그것이 사실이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부, 부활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신앙인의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라다, 죽으면 끝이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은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함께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기 때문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출발이고 새 세상을 향한, 새 인생을 향한 새로운 첫 발걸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부활을 통해 확인하고 믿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죄인인 우리가 이 피로 생명관계를 맺었습니다. 부활이 이 생명관계가 진짜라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죽음으로 끝나버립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백여 년 살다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죽음으로 끝이 아니다라는 확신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우리가 죽음이 끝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신앙을 가지고도 그렇게 삽니다. 그렇게 살죠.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다시 살아남이 있고 영생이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정말로 이 세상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그것을 소망하며 그것을 바라며 그것을 믿고 사는 우리들이 가장 한심한 사람들이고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기, 부활이 있기에 우리가 영생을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거짓 이야기 같고 설화 같고 신화 같지만 우리들에게서는 사실이고 진리이고 우리가 직면해야 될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 신앙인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없이 우리 인생이 예수님과 동떨어져 버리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사 절 말씀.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신앙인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난다는 것을 소망하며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신실하게 살았던 그 사람들, 그러다가 예수님 오시기 먼저 또 이 세상을 떠나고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 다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그들과 함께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아주 심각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을 심판하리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고 예수님과 영광 중에 재림 때 나타난 이 믿음의 사람들, 신실한 사람들이 믿지 않는 세상을 심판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로 인도함을 받고 영생을 누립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사탄과 거짓 선지자와 함께 뜨거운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예수님과 함께 나타나는 사람들, 바로 우리 신앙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주신 사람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입국할 사람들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들은 예수님과 생명관계를 맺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그 생명관계가 진짜라는 것을 확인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이 생명관계에 열매를 맺고 그 열매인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지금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 것을 믿으며 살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시민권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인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미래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영광 중에 나타날 것을 믿는데 예수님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다 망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 없으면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는 우리의 미래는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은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나와 생명관계로 묶여져 있다는 것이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 관계로 묶여져 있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것은 평생 잊지 말아야 될 것이고 흔들리지 말아야 될 신앙의 핵심 내용입니다. 예수님 나와 생명 관계로 묶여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나랑 묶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입니다.
신앙을 관계가 아니라 이해 득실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신앙이 들락날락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손바닥 뒤집듯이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익이 있으면 예수님을 인정합니다. 근데 손해가 나면 예수님을 원망합니다. 복이 넘쳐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잊고 자기가 잘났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난이 있으면 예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흔들리는 신앙, 왔다리 갔다리 하는 신앙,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휘둘리는 신앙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생명 관계가 아니라 이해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있을 때만 예수님이 최고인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 관계로 맺혀지면 자기에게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결단코 지지 않게 해주시고 또 이것에 귀한 뜻을 담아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어떤 병에서 걸렸다가 또 치유되신 분들, 또 어떤 생업이 어려워졌다가 다시 회복하신 분들, 곤란한 문제들을 또한 신앙으로 이렇게 해결하신 분들은 이 신앙 일, 이 년 안에 이 신앙을 생명관계로 붙들어 매지 않으면 이해관계로 계속됩니다. 그 신앙이 내가 복받아야지, 내가 이익이 있어야만이 그 신앙이라고 생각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예수님께 이상한 행동을 보이고 돌변하고 뒤를 등을 보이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신앙이 예수님과 이해관계로 얽혀 있느냐 생명관계로 얽혀 있느냐를 잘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영광 중에 예수님과 함께 나타날 것을 믿으십니까? 이번 사순절 기간에 이 부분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나와 생명관계로 묶여져 있는가 이해관계로 묶여져 있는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관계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신앙이 들쭉날쭉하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입니다. 생명관계로 묶여져 있으면 흔들림이 없이 변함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라고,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한 그런 신앙인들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어떻게 해서든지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이해관계로 묶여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받으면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되냐 손해가 되냐를 먼저 따지면서 주저주저하고 또 외면하고 불순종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 예수님과 이해관계가 아니라 생명관계로 아주 꽉 묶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생명관계를 기반으로 오늘 몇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큰 제목만 살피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 장에 있습니다. 이십 절하고 이십이 절인데요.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어떻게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 살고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말에 솔깃해가지고 그대로 따라서 사느냐, 이렇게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입니다. 네 인생은 네 거니까 네가 주도적으로 살아야 된다. 주인 돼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그리고 손해보는 일 하지 마라. 그리고 즐기고 살아라. 이런 것들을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화살로 쏘아붙이고 우리로 하여금 여기에 동화되도록 또 따라오도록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과의 관계가 생명관계이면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해관계로 얽히면 쉽게 따라갑니다. 내 인생 내 거니까. 내 인생 내 거니까. 나에게 이득이 생기니까, 뭐 즐기며 사니까 쉽게 흔들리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인간들, 탐욕스러운 인간들, 쾌락을 쫓아가는 인간들 때문에 얼마나 선량한 사람들이 많이 고통을 받고 이 세상에 얼마나 타락의 길로 걸어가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생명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야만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세상이 밝아지고 아름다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인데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라. 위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 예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생각하고 그분의 삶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자기 잘났다고 자기 유익을 추구하고 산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거기 쫓아 살지 말고 정말 섬김을 가르치고 어떤 배려를 가르치고 희생을 가르쳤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뜻에 맞춰서 그분을 닮으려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얼마나 섬김을 잘하셨는지 나중에는 생명까지 십자가의 제단에 대속제물로, 우리의 죄를 속하는 대속제물로 주시기까지 섬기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섬기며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만 섬겨라. 이웃의 필요와 요구를 외면하지 말아라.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수고하고 희생하는 일에 주저하지 말아라. 이렇게 예수님의 그 삶의 모습과 말씀 속에 담겨있는 뜻을 생각하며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요구입니다. 손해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생명 관계가 맺혀 있으면 이것에 의지를 가지고 도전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해관계로 맺혀 있으면 이것은 계산기 두드리다가 외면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사는 작은 예수들 때문에 세상이 아직도 버텨내는 것이고 세상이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겨자씨 작전을 펴고 계십니다. 이 겨자씨 비유에서 요만한 겨자씨가 새가 통 먹어버리면 먹잇감뿐이 안 되는 보이지 않는 겨자씨가 땅속에 심어 들어가서 썩어서 자, 큰 나무가 돼서 나중에는 새가 거기에 깃들일 정도까지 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 작전이 겨자씨 작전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내, 나 예수님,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이고 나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는 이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섬기며 배려하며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장해 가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시고 이 세상을 아름다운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생명 관계로 맺고 우리가 작은 겨자씨가 돼야 되고 작은 등불이 돼야 되고 작은 예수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기쁨과 소망을 안겨주고 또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원할 수 있는, 노력할 수 있는 신실한 신앙인이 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날 것이고 재림하신 예수님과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과의 관계를 철저히 확인하시고 점검하시고 또 돈독히 하셔서 예수님과의 생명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우리 작은 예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